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오 장 너의 죄 흉악하나. 우리 함께 이백오십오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사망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끄집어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위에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늘 말씀으로 저희를 깨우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움직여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회개로 나아가는 마음, 생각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갖게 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선하신 손길이 있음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과 기쁨으로 만족함으로 감사로 동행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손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은혜만 바라봅니다. 의탁합니다. 모든 것 다 내어 맡깁니다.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아버지시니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께서 든든히 붙잡아 주셔서 언제나 기쁨과 감사로 주님 앞에 날마다 힘있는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는 저희 입술과 마음도 주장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 주님께만 온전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레위기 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제가 읽습니다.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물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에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자녀를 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또 형제, 자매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속죄제를 드리는 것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제사장, 족장, 평민 이런 식으로 계층을 나누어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 사회적인 구조를 봤을 때요, 죄된 영향력이나 그와 반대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가 어느 정도인가, 이것에 따라서요, 이렇게 부류를 나누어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제사장, 제사장의 경우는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위해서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또 백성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죄에 많이 빠져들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백성들에 대한 백성들의 형편에 대해서도 잘 알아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먹여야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있는 죄를 깨닫게 해주어서요, 그들이 하나님께 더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하는 책임이 제사장들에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가장 큰 책임을 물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물도 가장 값이 비싼 수송아지로 드리게 하셨고요. 또 그들이 출입하는 성소의 가장 깊숙한 그 지성소의 휘장과 바로 앞, 그 휘장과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있는 분향단까지요, 속죄제물의 피를 뿌리게 하심으로 완전히 깨끗게 하시는 일을 하셨죠. 그리고 족장 또한 영향력이 컸기 때문에 수리염소를 예물로 드리게 했고요. 오늘 본문은 평민의 한 사람을 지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평민의 한 사람이 죄를 지었을 경우에, 부지 중에 죄를 지었을 경우에, 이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떤 특별한 책임을 맡고 있지 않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평민의 한 사람까지도 죄를 깨달아 알았을 때는 흠없는 암염소를 들고 예물로 하나님 앞에 속죄제물로 바치라고 그 말씀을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속죄제물에 대한 말씀은요, 일반적으로 번제를 드릴 때보다도 하나님께서 좀 더 무게를 두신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지켜 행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길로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제사장 또는 족장들에게 확실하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한 평민의 한 사람에게까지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묻고 계세요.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다루시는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 앞에서는요, 제사장이든 족장이든 평민의 한 사람이든 죄의 무게를 달아보실 때는 다 똑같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맡고 있는 책임과 역할에 따라서 더 깨어있을 것을 강조하시는 것뿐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제사장이 지은 죄나 평민이 한 사람이, 평민 한 사람이 지은 죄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지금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라고 하는 말씀은요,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죄를 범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부정한 것을 미처 인식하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만졌을 수도 있고요. 또 하지 말아야 되는 말을 부지불식간에 했을 수도 있고요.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범한 경우에 이것을 말하는 거죠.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러한 죄를 지었는데 누가 옆에 와서 이 평민 중에 한 사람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너 아까 그 사람한테 이런 말을 했어. 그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말, 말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좋지 않게 보셨을 것 같아. 그리고 그 사람도 그 말 때문에, 너의 그 말 때문에 마음이 많이 무거웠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예를 들면요, 이런 말을 해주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듣고 반응할 때, 아니 뭐 그 정도 갖고 그래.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좋았겠지. 근데 할 수 없지 뭐. 괜찮아. 이렇게 지나갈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런 말을 하지 않았고 나쁜 의미가 없었다 하더라도 그렇게 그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한 좋지 않은 영향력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으로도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평민의 한 사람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낱낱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누구는 더 귀하고 누구는 덜 귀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한 심령 한 심령을 다 들여다보고 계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막힘이 없고 형제 자매 간에 막힘이 없는 온전한 화평한 삶을 정말 누리기를 바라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관계가 흔들렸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그 즉시로 해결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 속죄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어떤 희생제물을 드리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절차를 거치게 하십니다. 죄를 전가시키고요. 그 동물의 생명을 바치는 행위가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것은 무엇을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앞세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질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의 심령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올려드릴 수 있는, 이것이 서로 소통하고 화목된 관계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그러한 화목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예표적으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의 그리고 희생 제물이 되어서 영원히 우리를 위한 속죄제물로 드려졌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삼십 절입니다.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번제단은요, 그 회막, 성막의 뜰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정문에서 만나게 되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제단, 제단이라고도 부르죠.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희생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 앞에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자리가 번제단이었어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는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수종 들으러 성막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성막 안에 들어가서 거할 수 있는 휘장이 있는 데까지 깨끗게 하셨고요. 성전에서 수종 들지 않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들이 가장 가까이 나아가는 번제단을 깨끗하게 하는 일을 지금 하게 하시는 것이죠. 나머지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았던 것이고요. 삼십일 절입니다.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화목제물을 드릴 때는요, 기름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당시 기름은요, 존귀한 거예요. 좋은 것. 부와 번영을 상징했기 때문에 참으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장 존귀한 것, 가장 귀한 것, 그 기름은 다 떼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불살라 올려드린 것이죠. 이것에는요, 모든 존귀, 영광, 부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만, 하나님으로부터만 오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랑입니다. 그것은 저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향기롭게 그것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제사장이요, 죄를 지은 자를 속죄하는 모든 일에 함께 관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속죄제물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제사장이 그것을 받고 또 피를 받고 뭐 모든 일들에 관여하고 나서 아마도 마지막에는요, 이런 말을, 위로의 말을 하나님 대신해서 전해주지 않았겠습니까? 너의 죄가 깨끗하게 되었다. 이제는 평안히 돌아가라. 이렇게 말, 말해주지 않았겠어요? 하나님께서 너와 이제는 아무 문제 없이 기쁨으로 지내신다. 너도 기뻐해라. 이 말을 전해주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죄를 지은 것, 정말 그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조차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기쁨으로 우리를 받아주실 수밖에 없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그렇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 그대로 우리를 기쁨으로 받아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죄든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는 번제를 드리는데요. 이것은 당사자가 죄를 깊이 인식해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회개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속죄제는요, 고의적인 것이 아니라 미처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실수로 범한, 범한 것까지도 죄사함을 받으러 나와야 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보실 때 크고 작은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고요. 모든 죄를 하나님은 정말 심각하게 비중 있게 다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이잖아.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어떻게 완전해? 이런 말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이걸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얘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정말 불쌍히 여기셔서요. 너가 마음으로는 원하는데 육신은 참 약하지. 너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자 애를 쓰는데 죄가 자꾸만 너를 잡아당기기 참 힘들지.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이해하시고요, 용납하시고 인내하여 주실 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신 것이지. 하나님, 하나님 사람인데 어찌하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올려드릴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죄가 깨달아 알아졌다면 그 즉시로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깨끗함을 받아야지, 그 어떤 죄도 우리가 끌어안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 살아갈 필요가 없다. 이 말씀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죄인 것을 알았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죄가 우리 안에서 살아서 움직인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죄가 살아서 활동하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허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죄가 어떻게 될까요? 죄는요, 점점 점점 자라납니다. 죄는 점진성이 있어요. 죄가 자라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죄의 영향력이 우리 안에서 그만큼 세진다는 거거든요. 우리의 심령이요, 완전히 죄에 사로잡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작은 죄와 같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죄라고 하는 씨가 우리 심령에 뿌려졌다면요, 그것은 반드시 싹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점점 더 그 죄의 뿌리는 깊어지게 돼요. 그래서 죄라는 씨가 떨어진 즉시로 우리는 그것을 뽑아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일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막힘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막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길을, 그 대면하는 자리를요, 항상 깨끗이 쓸고 닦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나뭇가지든 흙더미든 쓰레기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길을 가로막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즉시로 계속해서 깨끗이 씻어내라, 그것을 명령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흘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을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막힘이 없이 깨끗한 길을 열어주셨거든요. 우리가 포대기에 쌓여있는 힘없고 연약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닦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힘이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온전한 하나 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받아 누리는 기쁨이 점점 점점 희석이 돼가는 거예요. 왜 희석이 되어갑니까? 희석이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얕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강팍해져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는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앞에 자꾸만 먼지가 끼는 거예요. 흙더미가 쌓이는 거예요. 오물이 쌓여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자꾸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우리 스스로 들고 나오도록 가르쳐 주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깨어 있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자리에 있고자 애써라, 이 말씀을 주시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기를 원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는데, 말씀을, 말씀을 지켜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죄와 싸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요, 언제나 우리에게 쉽고 편하고 좋은 것을 주는 것은 아니거든요. 정말 순종하기가 어렵고요, 순종하고 싶지 않고요, 또 순종보다 더 좋은 것이 눈앞에 보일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유혹하는 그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인하는 거예요. 내어버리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반드시 영적인 치열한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서요, 죄를 깨달아서 내어쫓고 죄를 깨달아 알지 못했을 때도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이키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정도로 죄를 미워하세요. 그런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으로 정말 죄를 미워하든지, 미워하는지, 아니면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나님보다 덜 예민하게 우리가 좀 더 편할 수 있게 자꾸만 죄와 친하게 지내고 있는지 있는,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친근하게 여겨야지 죄의 영향력이라든가 죄의 말을 더 편하게 생각해서요. 그것이 사람의 모습이지. 그것이 사람다운 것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한다면요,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과 정말 멀리 떨어진 자리에 있는 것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끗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자 애쓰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 자녀다운 자리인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사람이 있어야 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당연시 여기는 자리는요, 악한 사탄이 만들어낸 어둠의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는 말을 우리는 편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죄에서 끄집어내 주셨어요. 죄와는 상관없이 살아가도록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맑고 깨끗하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우리에게는 가깝고요, 친근하고요, 보기에 좋은 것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혼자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심령 가운데 도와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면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세요. 죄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때 순종의 마음으로 우리가 죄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달려나간다면요, 우리는 그 죄를 짓기 전보다도 더 깨끗해졌을 것이고요, 더 성숙한 자녀로 우리는 자라나는 자리 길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해야 하는 거죠. 아름답게 변화된 하나님의 자녀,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뻐 뛰놀고요, 정말 자유롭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날마다 만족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과 완전한 소통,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하나님께 기쁨을 나누는 우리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날마다 그 길로 나아가게끔 하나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사람인데 어떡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자꾸만 타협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돌이켜보고, 만약에 그러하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깨끗하게 저 힘있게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 깨닫게 해주신 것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요. 온전히 주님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내일 또 주님의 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릴 때 먼저 우리가 깨끗해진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해결함을 받고 내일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